요.
라면은 밤에 먹어야 맛있어요.
오늘은 라면을 먹어볼게요.
라면. 자, 꼬들꼬들 라면. 전 컵에 따라 먹습니다.
오늘 야식은 진땡 땡입니다. 저는 순한 맛이고요. 매운맛 여러분들은 보지 마세요. 취향 존중하세요. 너 자리 좀 옮겨라.
음.
어, 요렇게 하자. 안에 으고.
유나, 국물 더 부어줄까?
이게 국물이 없는 줄 아시는데 밑에 국물이 있어요.
그릇이 작아서 그래.
여기서
귀여워, 둘이.
밑에
어, 왜 오빠?
밑에는 국물이 있어요.
나연아, 그거 물컵 아니야?
응. 전 물거부로 먹는다.
이러는
옷에도 또 닦고.
아, 왜?
얘는 미니 유니 할까? 미니 유니.
그럴까?
미니 유니 튜, 튜브.
어, 해가지고 먹방 하자. 얘네 먹방 웃겨.
엄마, 우리 미니 유일 튜브.
너무 슬퍼서 웃겨.
응?
<laughs> 먹방 한다고 돈.
찍고 있는 거야 지금?
어, 내 카메라 들고 와가지고.
응. 응. 다음에 하자, 애들 먹을 때.
아, 매워.
둘이 앉혀놓고.
매워.
아,
무슨 먹방?
그럼 얘네 먹는 먹방.
아, 맛있어.
아니 이거 이거 안 매운 건데 매워 재민아 재민아?
응.
국물 더 줄까 이거? 응?
아,
물 줄까 물?
아니,
물 먹어.
필요 없어.
매워. 매운데.
넣어줄까?
먹방으로 올려야겠다. 웃기다.
뭔데? 핫소스.
왜, 왜?
어?
뭔가
어.
핫소스 넣어줄까?
<laughs> 얘가 웃긴다.
와.
왜? 왜 감귤이는 안 데리고 가고?
어, 어휴, 왜, 왜, 왜,
왜? 밖에 나가고 싶다고.
왜 울었어?
누가?
한결이 어디?
음. 할머니 물 좀 이쪽에 더 따라줘.
어디 어디?
밖에 깜깜해서 무서웠어? 깜깜해서.
역시 순한 맛의 위력은 매운맛이랑 비슷합니다. 순한 맛 차별하지 마세요. 저도 커서 매운맛 먹을 거예요.
많이 먹어요. 응.
순한 맛 차별하지 마. 커서 매운맛 먹는다고.
응.
오빠 맵찔이 아니야?
불닭까지는 못 먹어. 나 불닭 먹다가 죽을 뻔했거든.
큰일 나. 매운 거 많이 먹으면.
배 아파.
불닭 요만큼 먹었거든요? 수박! 그거 통에 담아놨는데 그거 한 통 먹고 괜찮아졌어요. 진짜 찐으로요. 여덟 살 땐가?
오빠 맵찔이 아니야?
아까 저기 주먹밥 몇 개 먹을 때문에 쟤.
오,
응.
땡.
나윤이 라면 같은 거 말고 저기 엘에이 갈비를 먹지.
짭짤.
짭짤?
짭짤.
짭짤.
라갈비요, 라갈비? 엘에이 갈비, 라갈비.
아.
버버버.
아니, 둘 다 먹어.
국물 맛있다. 얘들아.
Oh my god.
아.
와. 저도 맵찔이 아니에요.
그럼 이거 왜 씻어 먹는 건데? 이거 보세요!
조제 유튜브 기본은 일단 이렇게 가로로 찍어야 돼. 가로로. 가로로.
<laughs>
어려서부터 지 맘대로 해갖고. 누가 가르쳐줘야 되는데.
가로요?
음.
지금 이 세로잖아. 세워져 있어서 이렇게 가로로 원래 찍어야지.
아.
음.
이렇게.
아. 그럼 이렇게 잡고 있으세요.
오. 없어질 뻔했고요.
여기다 기래. 됐어?
응.
됐어?
응.
응.
어.
됐다.
어.
짜.
짜지? 물 먹어.
넣읍시다.
어, 좀 넣어갖고 먹어.
짜다.
어.
전 맵찔이 아니네요. 짜요, 이거.
얘는 짠 거 싫어하더라고.
와.
먹을래?
제가 적당한 걸 좋아해가지고 수학 닭도 수학 썰을 때도 적당한 숫자로 적어요.
오.
응.
할머니 조금만 더 달아.
더 줄까?
아.
뭐야? 사망.
자,
이 맛은 라면의 맛.
응.
그 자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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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물 좀 줘.
매워?
물 좀 줘.
응.
맵찔이 아니야.
맵찔이 아니면 왜 이렇게 라면을 씻어 먹는 건데?
안 먹어.
여기 지금 물 들어있습니다, 여러분.
자, 응.
여기 물
이제, 저, 저, 떨어졌다.
들어있다고요.
응.
여기도 지금 물 있어요. 물입니다. 보이죠? 보세요. 놀랍니다. 놀랍니다. 놀랍니다.
왜?
맵찔이 아니라며. 그럼 그냥 먹어야지. 왜 씻어 먹는 거야?
아, 물 먹고 너 짜.
이건 나 따라한다. 라면 씻어 먹을 거면 튀김우동을 먹으면 돼. 맛있어.
아이고. <laughs> 오빠 정말 맛있게 먹는다.
물놀이하고 튀김우동 먹으면 천국이죠. 다 먹었네요.
음, 음, 음. 와달라라 꽉 꿍하라 꽉 나발라자.
그럼 안녕.
다 먹었어? 오.